시가 광진 추억학습니다. 개인 건축가가죠. 여기 계신 성금 구백삼십일만.
작지 않은 돈인데 이게 정말 아이들이 다 모은 돈입니까? 그랬더니 대부분 아이들이 모았고 우리 원장님, 뭐 선생님들도 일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모은 이 성금은 에, 아주 그 취지에 맞게끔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우리 아이들 잘 케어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서로에게 에, 오늘 한 해 동안 고생했다고 서로에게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광진구청장 김선갑. 감사합니다. 다음은 박.